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시코우지의 코우지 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스시민지의 민지 셰프입니다.
스시민지? 어, 벌써 생겼어요?
조금
와, 대단하시네요.
코우지 셰프님이 시키셨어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앞전에 소개드린 스시코우지에서 코우지 셰프님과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 민지, 황민지 셰프님이세요.
<laughs> 예. 예, 예.
코우지 셰프님과 민지 셰프님과 함께 오늘 구독자 오천 명 이벤트 발표를 할 건데요.
네네.
일주일 동안 구독자분들께서 댓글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저희가 보고 감동받은 분들 한해서 이렇게 신중하게 오늘 열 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잘 걸었습니다, 저희가 같이.
<laughs>
아, 근데 어쩌면 이벤트 한다고 했을 때 그 둘이 했었잖아요.
음, 음, 음. 네네.
근데 지난주에 저희가 그 격그 영상도 올렸었잖아요. 아, 이게 이번에 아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음.
오늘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이 순간도 아까 보니까 어, 육만 칠천 명 정도 사람이 보고 있어서, 예, 혹시 이거 이제 이게 나가, 이게 나갈 때는 이제 뭐 이미 칠만 명 정도, 예, 많은 사람이 좀 보고 계실 수도 있지만, 예, 그래서 오늘 좀 민지 셰프도 특별하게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laughs> 음. 맞아요. 엄청 많이 봤어요. 아. 어, 네.
예, 오, 거의 일주일 만에 스타 셰프 됐어요.
같이 그럼 진행하게 됐죠.
아, 진짜로.
<laughs> 맞아요. 교구 때문에 같이 소개해드린 스시코우지의 황민지 셰프님이신데요.
네네네. 예.
자, 이제 구독자 오천 명 이벤트 이제 발표해도 됩니까?
네네네네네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자, 구독자 오천 명 이벤트.
네네. 네.
자, 첫 번째 당첨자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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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바로 바로 승현님입니다.
<laughs> 네. 수현이.
승현님.
승현님.
네, 승현님은 천 명 구독자 이벤트 때도 댓글 남겨주셨는데 당첨 네, 못돼서 아쉬우셨다고 스시 오마카세를 처음 드셔본데 너무 감동받으셨다고 해서 제가 이번에 음, 참치 초밥 집에 보내드리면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시라고 제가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예. 아, 그때부터. 오, 네네네네. 예, 예, 예. 아, 예, 예. 아, 그랬었군요. 음. 알겠습니다.
승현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이벤트 당첨자는요?
네, 두 번째 이벤트 당첨자는 빨간 망토 차차님입니다.
오,
<laughs>
네, 빨간 망토 차차님은 댓글을 길게 쓰셨는데 이제 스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음.
음.
셰프님이랑 함께 선택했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저도 댓글 봤는데요.
예, 맞아요.
어, 댓글을 이만큼 달아주셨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당첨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세 번째 <laughs> 당첨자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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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제가 선택한 네, 구독자인데요.
네네. 예.
남성 접니다라는 <laughs> 남성 접니다님이 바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예. 예, 어떻게 됐었나요?
저도 주신다고요?
아, 예.
<laughs> 네, 드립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남성 전미다님 항상 저희에게 댓글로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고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제가 되게 기억에 남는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세요.
네네네.
그래서 이번 댓글도 너무너무 재밌게 달아주셔서 이렇게 선택하게 됐고요. 당첨 축하드리고 참치초밥 맛있게 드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음. 자, 다음 네 번째 구독자.
네 번째.
네 번째 구독자는 이광호님입니다.
아, 누구야?
이광호님이요.
이강훈님.
네.
이광호님.
예.
네.
네, 이분은 이제 아이들에게 네,
음.
아.
자아무시를 만들어드렸는데 이제
음.
음.
컴플레인이 걸려가지고 굉장히 네,
오, <laughs> 컴플레인.
<laughs> 네.
굉장히 슬픈, 네, 슬픈 사연인데
<laughs> 쉽지 않은데? 예. 어, 어, 어.
음.
어떤 컴플레인이었어요?
약간 자아무시 비린내가 난다고, 네, 달걀 비린내 난다고 해가지고 예, 네,
비린내가 난다. 아, 그렇군요. 그거는 조금 불이 조금 잘 안 들어가 있- 있거나 좀 덜 익혀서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예, 네, 저도 살짝 그렇게 공감합니다.
혹시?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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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전복찜을 준비하신다고 했는데 네, 참치초밥이랑 같이 맛있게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강호님.
그죠?
네, 다음번 다섯 번째 구독자 당첨자는요.
예. 네. 다섯 번째. 네.
황철주님이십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 황철주님은 저희 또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신데요.
네네네.
제가 항상 이렇게 또 밥 먹으면서 술을 한잔 하잖아요.
네네, 그러네요.
그 술 마시는 게 굉장히 재밌으시다고.
어.
앞전에 교쿠 때 술을 안 먹었더니 왜 술을 안 마시냐고.
아, 맞아. 그거 댓글에 몇 개 봤어요, 저도. 예.
<laughs> 네, 그리고 항상 응원, 음, 맞아요.
예. 그때는 사실 좀 시간 관계로 <laughs> 못 마셨던 거죠. 그날 촬영하면서 이제 영업시간 십 분 전에 나가고 그런 멘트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쉬웠어요.
예, 막, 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황철주님 항상 제가 술 마시는 거 즐겁게 보고 있으시다고 이번에도 응원 메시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음.
이번에 참치초밥 보내드릴 테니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구독자
네,
네네.
당첨자는요?
여섯 번째 구독자 당첨자는 지용성님입니다.
지용성님.
네,
지영성님, 예, 축하드립니다.
네.
그분은 어떤 부분에서?
네, 이분은 이제 코우지 셰프님 팬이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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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랬던 것 같네요. 예,
네.
그래가지고 네, 네, 스시도 좀 종종 먹으러 다닌다고 그래가지고 네, 이번에 참치초밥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만들어 드시라 해서 네, 뽑았습니다.
예, 봤습니다, 저도. 예, 예, 예.
어, 스시 종종 드시러 다니신다고.
어, 예, 예, 스시코지에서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laughs> 참치초밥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리뷰 부탁드릴게요.
예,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구독자 이벤트 일곱 번째 당첨자는요.
일곱 번째. 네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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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로드님입니다. <laughs> 엘로드님도 항상 댓글에 어, 마리아주 누님 오늘은 뭐 했고요, 뭐 먹었고요, 뭐 했어요 이렇게 항상 댓글을 남겨주시면 볼 때마다 너무 뿌듯해요.
네네. 음. 음.
이 누나의 마음.
그거 댓글이에요?
<laughs> 아, 러브, 러브레터는 아닌 것 같아요.
러브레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아닌 것 같고.
<laughs> 러브레터는 아닌데, 아, 천명 이벤트 때 알게 됐고 이렇게 영상 올라올 때마다 항상 응원 메시지 남겨주고 하는 게 너무너무 마음이 이렇게 좀 동생같이 와닿아서 계속, 어, 생각하고 있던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십니다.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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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음.
네, 여덟 번째 구독자는요.
네, 여덟 번째 구독자는 데이비드 킴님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gasps> 데이비드 킴님.
네, 데이비드 킴님은 이제 시메사바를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궁금하셨다고 했는데,
<gasps> 아, 저도 궁금했었어.
네네네네.
네, 그래서 영상을 잘 보셨다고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음.
음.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코우지 셰프님이 재미있는 쿡방 많이 준비하고 계시니까,
아, 또 해야 돼요, 제가?
네.
네.
이제 계속 저는 뭐, 뭐, 스시, 초밥집 뭐 스파이 같아서 뭐 더 이상 제가 뭐 레시피 공개하기는 좀 싫은데요?
화이팅! <laughs> 아, 민지 셰프님 계속
네네네네.
네.
쿡방 준비해주세요, 아직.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옆에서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그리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데이비드 킴님 반갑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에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선택한 구독자님 중 당첨자 아홉 번째 주인공은요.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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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유새님입니다.
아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유새님 천명 구독자 이벤트 때도 선, 당첨되신 분이세요.
아, 아, 그러셨어요?
네, 근데 자유새님은 아, 제가 선택한 구독자분이 아니시라 저희 회사에서 그리고 네, 민지 셰프님과 또 동일하게 이렇게 연결해서 어, 자유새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네. 어, 추천받고. 음. 아, 예, 예, 그랬었네요. 어, 좋겠네요.
어, 기쁘네요.
예.
<laughs> 네, 두 번 연속 이렇게 당첨이 돼서.
네네네네.
아니, 근데 자유새님은 저에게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까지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고 어, 되게 기분 좋은 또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이셔서 제가 이렇게 두 번이나 당첨돼서 너, 제가 너무 기분 좋네요.
예. 예. 그러네요. 예. 어, 축하드립니다.
<gasps> 축하드립니다. 자유새님 화이팅! <laughs> 참치초밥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네, 대망의 라스트 구독자 이벤트 열 번째 주인공은요.
예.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구십니까?
정성욱님입니다.
정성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정성욱님은 이제 잘 다니시던 회사를 이제 그만두시고 일식을 하고 싶어서 이제 일식 셰프를 준비 중이시라고.
<gasps> 어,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일식 초보니까 같은
어, 예, 예,
아. <laughs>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그래가지고 선택했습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만든 참치초밥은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집에서 쉽게 맛있게 만들어 드시길 바랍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이벤트는 종종 진행할 계획이니까, 어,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열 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오늘 중대 발표가 있죠.
네네. 그런 거 있어요?
오늘 셰프님이 하실 얘기가 있으시다고요.
아직도? 예, 예. 아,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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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해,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아, 아, 그건 셰프님이 직접 얘기해 주시면, 어, 네, 너무너무 기쁘고 좋은 일이시니까.
아, 아, 그런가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제 제가 이번에 계속 그 유튜브에서 그 I love sushi 그리고 쿡방 에, 계속 같이 해왔잖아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생각해 보니까 저희 스시코지나 그거 저도 이- 지금 그 일본도 거의 한 달에 한두 번씩 왔다 갔다 하니까 제가 저도 조금 마리아주님처럼 좀 유튜브를 좀 찍어보면 어떨까 그 생각을 좀 해가지고요.
네. 음, 너무 좋죠. 네.
좀 한번 좀 개인 채널을 하나 만들어 놨다가 이제 일본에서 좀 그 어떤 스시코지에서 연구하면서도 아, 셰프님 다음 달에 그 일본 그 여행 갔는데 그 어디 가면 좋겠어요? 뭐 그런 거나 좀 많은 좀 질문을 받으니까 그 미리 제가 이제 일본 맛집이라든지 그리고 일본하고 한국의 좀 문화 차이라든지 어 뭐 여러 가지 좀 그 소개해드릴 수 있는 콘텐츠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음. 음. 어, 재밌겠네요.
예.
아, 너무너무 기대는 되는데, 아, 스시코우지 영상 찍다가 저희 아이러브 쿡방 찍는 거 아닙니까?
그- 그죠? 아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안 하겠다고 하는 소리는 안 했잖아요.
<laughs> 아, 너무너무 바쁘시면 저희 쿡방 못 찍으면 어떡해요.
예. 아, 근데 쿡방도 사실은 지금까지 이제 스시코우지 위주로 하긴 했지만 앞으로 좀 다른 셰프들도 좀 소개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 네.
음.
저도 앞으로 이제 코우지의 코우지 셰프님과 함께 이제 스시 만드는 거 이렇게 쿡방 진행해봤었는데 구독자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제 다른 셰프님들과 함께 뭐 파스타 만들기나 스테이크 굽는 법 이런 것들을 지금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 앞으로 코우지 셰프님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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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네.
뭐 스시코우지에 대해서도 뭐, 뭐 이거 보고 싶다 그런 거 있으시면 뭐 언제나 저는 뭐, 예, I love sushi에서 다시 나오, 예, 나올 겁니다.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laughs> 네, 오늘 구독자 오천 명 이벤트로 열 분 추-, 어, 당첨자 발표와 함께 오늘 스시코우지 셰프님의 중대 발표까지 마쳤고요.
예. 예, 예.
네, 오늘 민지 셰프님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코우지 셰프님 채널은 코우지 티비라고요.
네네. 네네. 예, 어쩌다 그렇게 됐네요. 코우지tv.
<laughs> 그러면 코우지tv 개설하면 저한테 먼저 알려주시는 거죠?
예. 네네, 당연하죠.
아, 그러면 저희가 여- <laughs>
예. 삐지지 마시고, 예, 금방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채널 개설하시면 저희가 유알엘 걸어드릴게요. 예.
네네네네네.
코기 코기.
네.
<laughs>
그리고 저희 코지티비에서는 민지 셰프도 같이 할 겁니다.
<laughs> 앞으로 그럼 코우지 티비에서는 민지 셰프님이 함께 출연해 주셔서, 어, 뒤에서 음식 만드는 거 그리고 이렇게 예, 여러 가지 컨텐츠 이렇게 준비할 계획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여러 가지 콘텐츠. 네. 네.
오늘 코우지 셰프님, 민지 셰프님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럼 저희는 I love sushi에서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laughs>